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 호군입니다. 저는 지금 이곳 송도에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이곳이 송도 중에서도 GTX역이 들어서는 그 사거리가 되겠습니다. 네, 바로 송도의 미래라고 불리는 곳이죠. 인천대 입구 사거리역이 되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이 주변이 어떻게 변해갈지, 그리고 투자를 한다면 어떤 물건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이곳은 인천대 입구역이지만 실제 인천대학교에서는 약 도보로 20분 정도를 걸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는 유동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은 지역인데요. 네, 하지만 이곳이 바로 롯데그룹에서 보유하고 있는 부지입니다. 저 뒤에 보이는 게 두 동짜리 롯데에서 지은 오피스텔 건물이 되겠습니다. 물론 미래를 다 생각하고 오피스텔 건물을 굉장히 크게 잘 지어놨습니다. 자, 지도로 설명을 드리면, 네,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바로 방금 설명드린 롯데그룹에서 보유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굉장히 넓죠? 예, 굉장히 넓습니다. 과연 롯데그룹에서 이 토지에 어떤 건물을 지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옆에 보시면 조그맣게 롯데몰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건너편엔 잘 안 보이지만 롯데마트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럼 과연 이곳에 롯데 백화점이 세워질지, 아니면 롯데 아울렛이 생길지, 아니면 용도를 변경해서 주상복합 건물을 세울지 현재로서 알 수 없지만 향후에 롯데가 미래를 보고 송도의 중심 지역으로 키우기 위한 하나의 대비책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. 네, 길 건너편에 보이는 저곳은 바로 신세계에서 보유하고 있는 땅입니다. 굉장히 아이러니하죠? 우리나라 유통의 두 재벌, 롯데와 신세계까지처럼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큰 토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. 역시나 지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이처럼 롯데와는 달리 신세계에서는 아직 본격적으로 송도에 진출을 하진 않았습니다. 이렇게 거대한 토지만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. 중간에 스카이파크 호텔이 있지만 그 양옆으로, 그 뒤로 아직 큰 부지가 남아 있습니다. 과연 신세계도 향후 송도의 중심이 될 이곳에 어떤 건물, 어떤 용도의 쇼핑 혹은 주상복합이 들어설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. 네, 그리고 송도에 오래 거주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건물은 현재 스타트업 파크라는 스타트업 업체를 위한 임대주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. 하지만 이곳의 원래 목적은 바로 환승센터로 지어졌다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잘 지어놓은, 좋은 위치에 지어놓은 환승센터를 사용 안 할 리가 없겠지요. 당연히 이곳이 향후 GTX 역사가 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13, 14, 15단지거든. 근데 요 앞에, 제일 앞에가 16단지잖아. 사실 16단지가 제일 좋아 보이지. 이거는 일반인한테 파는 아파트가 아니야.
아, 그래?
이건 포스코 사원들한테 분양한 아파트야. 그래서 호갱노노 들어가면 이건 가격이 안 붙어.
오.
그래서 이쪽에 저 뒤쪽에 퍼스트파크, 그다음에 저쪽에 이제 우리 집이었던 저 21, 22, 23단지 마스터뷰, 이쪽 아파트들이 이제 금액대가 높고, 그 다음에 이제 저 앞쪽에 센트럴파크 끼고 있는 센트럴 1, 2, 3 센팍 아파트하고 이제 지어질 요 포스코 센트럴 아파트, 요게 이제 거의 대장주가 될 확률이 높.
네, 설명 들으셨듯이 송도에 투자를 하실 거라면 대장주에 투자를 하셔야겠죠. 즉 인천대 있고요. 그리고 송도 GTX가 들어서는 바로 이곳 중심지인 아파트 더샵 퍼스트파크 혹은 건너편에 들어서는 더샵 센트럴파크. 이 센트럴파크 3차는 송도의 가장 핫한 곳인 송도 센트럴파크까지 조망이 가능한 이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처럼 송도는 현재보다도 미래 가치가 더 풍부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만일 송도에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곳 송도의 미래라고 불리는 GTX 역세권 주변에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